하이요, 오늘은 이 불쌍해 보이는 스킨을 가지고 구걸을 하고 다녀보겠습니다. 저기요.
이응이응.
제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데 돈 좀 주세요.
현생을 사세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먹고 싶다.
님 유튜버죠?
어, 저 님 알아요.
아니, 따라오면 병아리 구워 먹음.
아, 기름이 없지.
저기요.
저 돈이 없어서 그런데 가스랑 미네랄 좀 주세요.
얼마 쓰셨나요?
저 그런 거 없는데요.
눈꽃님, 얼마 쓰셨나요?
목표를 포착했다.
저 좀.
왠지 닉네임이 익숙한데 그 element stone 위치인가?
저희 집 여기인데 집 비밀번호를 몰라요. 어, 뭔지 알았다.
Run.
아니, 나 왜 이렇게 유명해졌냐?
저 미네랄이랑 가스 좀 챙겨주세요. 꺼져! 저 위 쓰레기통이 제 집이에요.
여기 있네, 쓰레기통.
어, 우리 집인데. 저 돈 좀 주세요.
돈이란 사물을 샀거나 사물의 가치를
알려달라는 게 아니라
돈을 주세요.
잠만요. 예.
기부자를 찾았다.
고기다. 나도 줘.
잠만요.
아저씨, 저도 몸짱이 되고 싶어요. 운동 알려줘요.
Lat pulldown.
먹는 건가요?
등 운동.
성아.
모기 아저씨들 나 밥 좀 사주세요.
스톱.
대빵이 누구야? 저 거지인데 돈 좀 주세요, 모스.
음, 돈이라 그 대충 보내두었수다.